것은 센터, 센트럴이라는 단어가 보이죠? D자가 붙으니까 벗어난 겁니다. 중심에서 벗어난 게 텍스트더라라는 거예요. 텍스트부터 출발해서 which 관계대명사라서 끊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여기까지가 이렇게 예쁘게 잘 오는지 볼래요? 그래도 고마운 건 쉼표 쉼표가 있어서 문장이 어디쯤 끊긴다는 걸 좀 알려줬어요. 텍스트는요, 해체됩니다. 이제 알았어요. 탈중심화된다라고 하는 단어랑 해체된다라는 단어가 거의 비슷하구나라는 걸 알게 된 거죠. 근데 텍스트인데요. have been set up, 구성된 거예요. 뭐로? 여기까지만 읽어볼까요? 구조화된, 아니, 구조물로서 구성된 글이라고요. 심층적으로 매개된 구조물. 이게 뭔 얘기인지 못 알아듣겠어요. 그렇죠? 뒤에서 보자고요. 심하게 매개된 구조물로서 구성된 글이라고요. 근데 뭐 할 수 없는 구조물이래요? 이용할 수 없는 구조물이라고요. 뭐 하는데? 이해하는데. 뭐를 제외하고는? 이거를 제외하고는. 그럼 말을 거꾸로 해볼게요. 역사적 연구를 통해서 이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해할 수 없다고요. 그럼 말을 거꾸로 하면 역사적 연구를 통해서만 이해할 수 있는 구조라고요. 맞죠? 또는 뭐 없이 상호, 텍스트 상호 간의 특징. 모든 글들의 상호, 텍스트 상호 간의 특징을 통해서만 구조화될 수 있는 글은 해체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겠죠? 따라서 역사적 연구를 통해서만 이해할 수 있는 글로서 구성된 글은 해체되고 탈중심된다라는 거죠. 결론은. 모든 글을, 모든 글들 중에서 글들 상호 간의 특징을 통해서만 이해할 수 있는 글들은 탈해체된다고요. 해체된다고요. 탈중심화된다고. 해체된다고요. 그러면 글이 해체된다, 글이 탈중심화된다의 그, 그 해체는 무슨 의미냐라는 거예요. 해체라고 하는 단어는 강력한 표현이라고요. 묘사하려고 사용되는 표현이라고요.
비판적인 실천을 묘사하는 거라고요. 그럼 뭐를 비판하는 거냐라는 거예요. 거부하는 것을 거부하는 것을 실천하는 게 해체라고요. 그럼 뭘 거부하는 거냐고요? 전통적인 생각을 거부하는 거라고요. 그럼 전통적인 생각은 뭐예요? 여기는 겁니다. 문학적 작품이라고 하는 것을 구조물이다. 확정적인 의미의 구조물이다. 접근할 수 있다. 객관적이고 비판적인 과정과 절차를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는 확정적인 의미의 구조물이라고 여기고 있는 전통적인 생각을 거부하는 비판적인 실천에 의해서 묘사된 표현이 해체다. 정리해봤어요. 정리. 전통적인 생각을 거부하는 것. 그게 뭐다? 해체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신 거죠? 즉, 확정적인 의미가 있는 게 전통적인 생각이고 그것을 거부했다는 이 해체는, 문학적 글이 해체다라고 하는 것은 뭐다? 확정적인 의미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죠. 결론은 실제로예요. 실제로. In practice는 실제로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there is no, 어떤 것이 없대요? 온전하고 완전하고 확정적인 의미는 없대요. 어, 이제 완벽하게 이해됐어요. 그죠? 확정적인 의미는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해체다. 탈중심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완벽한 의미를 찾는다라고 하는 것은 포함하고 있다. 끝없는 탐색을. 완벽한 의미를 찾는 것은 끝없는 탐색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완벽한 건 없어요. 완벽하다라고 하는 것을 찾으려면 계속해서 검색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건 없다라는 거예요. 단어를 추적해야 되는 거죠. 사전을 통해서 한 단어를 추적하면, 추적하면 어떤 결과냐면 끊임없는 의미의 지연이 초래됩니다. 의미가 나왔어. 그래, 완벽한 의미에 또 찾았어. 어, 그럼 또 찾다 보니까 또 찾았어. 또 찾다 보니까 또 찾았어. 또 찾았어. 또 찾았어. 그 의미가 확정되지 않고 계속 찾는 동안에는 의미가 계속 연기되는 거예요. 이해가 됐죠? 됐죠? 사전에 의해서, 사전 속에서 그 사전은 뭐 하죠? 다른 단어를 제시해 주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then 그 다음에 또 추적을 해야 되는 단어예요. 그 단어가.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단어, 또 다른 단어, 또 다른 단어 계속 나옵니다.
따라서 지속적인 순간의 지연만 초래합니다. 여러분들이 말할 수 있었을 때, 여러분들이 완전하다, 완벽하다는 의미, 그 단어의 의미를 말할 때 그 순간에 지속적인 지연이 계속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완벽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죠. 완벽한 의미. 그래서 글이라고 하는 것이 고정된 의미, 객관적인 해석에 근거한 고정적인 의미를 가졌다라는 개념을 땡땡한다. 뭐 한다 그랬죠? 방금? 거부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뭐를 제기함으로써? 이의를 제기함으로써 that 이하라는 게 주장될 수 있다. 글을 이해한다라고 하는 것은 끝난다, 안 끝난다? 안 끝나니까 완전한의 반대가 되겠죠? 지속적인, 일시적인 건 아니죠. 한순간만 일어나는 건 아니잖아요. 끊임없다라는 의미를 가져야 되죠. 그럼 정답은 몇 번? 일 번 아니었어요? 네, 일 번이 되겠죠. 답은 쉽게 나왔는데 내용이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서화 이해됐어요? 네.